면역력 신경 쓰셔야 됩니다. 면역력에 이것만 한 거 없습니다. 최강인데요. 면역력에 좋은 거 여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세 갑, 요 세 박스 사면은 한 박스 무료로 주신다고 하니까요. 애국 기업입니다. 밑에 전화번호 있죠? 전화 걸면 간단하게 주문됩니다. 추석 선물은 건강 챙기라는 거, 면역력 챙기라는 거 최고죠. 제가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. 남성들 거시기도 좋고요. 여성분들 요실금에도 좋다고 합니다. 전 면역력 강화해야 돼요. 딴 거 신경 쓸 수가 없습니다. 뽕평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십시오. 큰 힘이 됩니다. 윤석열 대통령의 시정연설, 그 다음에 사전에 차 간담회 이런 거 전부 거부했거든요. 이건 헌정사상 최초인데요. 헌정사상 최초로 지금 막 돌아가는데 이것뿐만 아니라 지금 이재명이가 막 눈물도 흘리면서 이상한 쇼를 하고요. 이재명의 측근들이 지금 다 불고 있잖아요. 유동규는 부는 정도가 아니라 천천히 말려 죽일 것이라고 얘기하면서 조그만한 돌은 하나 던졌는데 이 난리인데 큰 돌 던지면 어떻게 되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거든요. 큰 거 있다는 거예요, 폭탄이. 그리고 지금 유동규는 구속에서 풀려났지만 재판을 지금 계속 받고 있거든요. 근데 재판에서 이제 결정적인 걸 다 터트린다는 거예요. 이제 이재명이가 완전히 코너로 지금 몰렸는데, 그러니까 이제 뭐 눈물도 흘리고 그다음에 국민과 함께 싸우겠다고 그러고 말도 안 되는 소리 지금 하고 있는데, 그 과거에 이재명이 했던 얘기가 또 말빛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이재명이가 쏟아낸 말 때문에 이재명이 지금 부메랑으로 맞는 거예요. 조적조에 이어서 이적이가 되죠. 이재명의 적은 이재명이 되는데 특검하자는 사람이 범인이라고 그랬거든요. <laughs> 근데 본인이 범인이라는 얘기죠. 범인인 거 국민들 다 알죠. 근데 이제 우기는 거 이것도 다 이제 서서히 그들의 정체가 드러나니까 오늘 결정적인 게 나왔습니다. 상임고문단이 이제 이재명을 만났어요. 민주당의 상임고문단. 여기 뭐 내놓으라 하는 진짜 원로들이죠. 정치 원로들. 이 사람들이 이재명을 만났는데 간담회를 했습니다. 뭐 김원기, 임채정, 문희상, 이해찬, 정동영, 박병석, 이용득 이렇게 이제 7명이 참석해서 이재명을 만났는데 이 자리에서 뭐라고 얘기가 나왔냐면은 검찰 수사가 지금 민주당 괴멸시킬 의도로 다가오고 있다. 민주당 괴멸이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. 뭐 야당 탄압 이걸 넘어서 집권 초기에 윤석열 정부가 민주당을 괴멸, 괴멸이란 뜻 아시죠? 괴멸시킬 의도로 지금 검찰 수사를 한다. 이런 얘기는 이제 상임 고문단도 완전히 야 이거 이 사람들 정치 원로들 뭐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겪은 사람들 아니에요. 그런 사람들이 볼 때 이게 민주당이 괴멸당하겠구나 하는 이 겁을 먹은 거죠. 이게 돌아가는 게 이재명 하나가 아니라는 얘기예요. 이재명 하나 같으면 이 저 구랭이들인데 그리고 있다가 이재명 아니면 나경원이도 있고 뭐 또 뭐 요즘 젊은 이 사람들이 얘기할 때 젊은 정치인이면 50대 얘기하는 겁니다. 젊은 정치인들도 있고 뭐 이럴 텐데 뭐 야당 탄압하면 어떻게 맞서 싸우면 된다 이럴 텐데 민주당 괴멸이란 단어를 끄집어냈습니다. 이거는 이 사람들이 볼 때도 야, 현 상황이 이거 윤석열 정부 있을 때 집권 초기에 민주당을 괴멸시켜서 정치 지형을 정치판을 완전히 재편하려는 의도다, 이렇게 분석을 했다는 겁니다. 이렇게 분석했다는 건 뭡니까? 자기네들이 그렇게 느낀다는 거죠. 느낀다는 건 뭡니까? 자기네들이 완전히 코너에 몰렸다는 거를 정치 30년, 40년 한 사람들의 판단입니다. 괴멸. 야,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무서운 일을 벌리나. 괴멸. 민주당. 그래서 오늘 국회 의정연설하러 들어갈 때 민주당 의원들이 피켓 들고 막 시위했어요. 그랬더니 거기 쳐다보지도 않고 의연하게. 그거 쳐다보지. 보통은 이제 쳐다보면서 아이고 뭐 인사라도 하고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하고 들어가는데 보통은. 거긴 쳐다보지도 않고 니네들은 시위하려면 시위하고 니들 이제 막 이제 괴멸시킬 텐데 무슨 한두 놈 아니잖아. 니네 다 알고 있지. 안 쳐다본다. 쳐다보지도 않고 들어가서. 야, 사상 초유의 일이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. 민주당 괴멸. 그러면은 이제 정계 개편이 이루어진다는 건데 저는 정계 개편을 조심스럽게 이렇게 예측했었거든요. 이준석이가 징계받고 이제 무고죄 나왔잖아요. 그러니까 기소되고 이러니까 이준석 등등의 이제 그 바른미래당 계열들 있죠. 유승민, 뭐 하태경, 이준석 등등등 고조무래기들하고 김무성하고 합쳐서 윤석열 대통령하고 좀 거리를 두는 따로 당을 만들어서 이제 왜냐하면 이제 공천이 있으니까 이쪽에서 힘을 잡으면 자기네들 공천에서 다 배제될 것 같으니까 그건 배제되기 전에 신당을 창당해서 뭐 어떻게 새로운 정계 개편을 할 것이냐 요렇게도 살짝 예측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은 아주 크게 보는 것 같습니다. 민주당을 완전히 그냥 이참에 그냥 범죄 세력으로 몰아서 그냥 작살내자. 그 우두머리 격을, 우두머리가 문파의 우두머리 문재인, 뭐 이재명의 파의 우두머리 이재명이잖아요. 그 두 계보거든요. 근데 이제 나머지 DJ 계열, 뭐 호남 계열은 이제 적고 그게 다 문파로 흘러들어갔고 그게 다 이재명파로 흘러들어갔잖아요. 그러니까 두 수계만 잡으면 끝난다. 그러면 아주 민주당을 괴멸시키자.
그래서 이제 보수 우파 정당. 그러니까 이제 저 떨어져 나가라 이런 얘기죠. 이준석이 뭐 유승민이 뭐 하태경 이런 사람들 떨어져 나가서 신당을 창당해라. 그럼 그걸 니들 야당으로 해라. 그래 거기서 계열이라든지 그 정통 민주 계열 있잖아요. 그거 이렇게 받고 합리적인 진보 이렇게 만들어서 니네가 해라. 이런 것까지 꿈을 꾸나요? 속내는 알 수 없지만 하여튼 민주당의 이 구랭이 상임 고문단들이 현 상황을 윤석열 대통령 집권 초기에 민주당을 괴멸시키고 정치 지형을 재편하는 의도를 읽었다는 거 아닙니까? 그렇게 느낀다는 거 아닙니까? 그럼 일반 사람이 느끼는 거하고 다르죠. 자기들은 당사자인데, 당사자 민주당의 주인인데, 주인 중에서도 원로인데, 정치 30년, 40년 한 경력으로 봐서 아, 지금 상황은 이재명 하나 감옥 가고 다시 민주당이 살아나고 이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. 완전히 고구마 줄기 뽑는데 쭉 다 연결되는데 자기도 연결돼 있다는 거예요. 여기 누구? <laughs> 해찬이 형님. <laughs> 해찬이 형님. 이거 이제 마샤. 그 다음에 정동영 형님. 동영이 형. <laughs> 희상이 형, 문희상이 형. <laughs> 김원기, 임채정까지는 조금 멀다고 봐도 해찬이 형은 무조건 연결돼 있고 압수수색 들어갔잖아요. 동영이 형. <laughs> 이렇게 느낀다는 거죠. 아유, 다 작살났다. 아주 민주당 괴멸이다. 이렇게 느낀다는 겁니다. 야, 그러면은 우리는 왜 조급했냐면 왜 빨리 이재명 안 잡아넣어? 왜 빨리 문재인 안 잡아넣어? 그거 다 나왔는데 조급했잖아요. 그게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, 이원석 검찰총장은 일망타진을 꿈꾸는 거 아닌가. 이분들이 그렇게 느낀다면 뭔가 징조를 봤기 때문에 그런 거죠. 이재명으로 끝날 게 아니다. 민주당을 완전히 괴멸. 그러면 일망타진 작전으로 혹시 나가나? 우리가 모르는 뭐가 있나 또? 뉴스에 안 나오는 뭐가 있나? 완전히 일망타진으로 싹 민주당을 걷어낼. 그래서 그런지 이 이제 원로들이 이제 그렇게 느낀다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원로도 아닌 이 조무래기들도 지금 이성을 잃었어요. 김의겸이도 이성 잃었잖아요, 지금. 뭐 한동훈이 무슨 청담동에 무슨 술집에 가서 첼리스트, 여자 첼리스트, 뭐 김앤장 30명 변호사들하고 뭐 술을 윤석열 대통령도 거기 있었다. 새벽 3시까지 먹었다. 그랜드 피아노가 있었다. 동백 아가씨를 윤석열 대통령이 부르고 뭐 말도 안 되는 소설을 이게 지금 급해가지고 이제 동희주 된장이도 구분이 안 되는 게 아니라 괴멸되게 생겼으니까. 김의겸도 거기 뭐 한두 가지예요. 그래지요. 그것뿐만 아니라 김남국이 이거 뭐 다 이런 저 정치 초년생들이 원로들에 비하면 이거 초년생들이잖아요. 김남국이는 뭐 막막 말합니다. 이 사람아! 김도우 위원장한테 이 사람아! 가면서 김도우 위원장하고 김남국이하고 나이 차 좀 보자. 아, 나 김남국이 몇 살이냐. 김남국이 몇 살이냐.
딱 봐도 어린데 김남국이가 82년생 맞지? 김남국이 82년생 어리네. 82년생인데 김도읍 위원장이 몇 살인데 이 사람이야 이래. 김도읍 82년생이 몇 살이야 이거? 64년생 김도읍. 야, 18살 차인데 이 사람이 이게 완전히 맛이 갔습니다. 지금 김남국이고 김의겸이고 지금 민주당 애들이요 맛이 완전히 갔어요. 야, 이게 뭐 도를 넘은 거야. 그러니까 뭐 보통 이제 삿대질하고 뭐 싸우는 거 많이 봤지 않습니까? 그 정도가 아니라 김남국이가 드디어 이 사람아 하는데 18살 많은 사람한테 싹바가지라고. 원래 싸가지가 없기로 유명했지만 이 정도 바가지 <laughs> 그러니까 제정신들이 아니에요 지금. 한동훈 장관도 그러니까 자신만만하게 나는 장관직을 걸고 앞으로 모든 공직에 안 나가는 걸 걸겠다. 왜 거짓말하냐 입만 열면. 당신 뭘 걸 거야? 김의겸한테 선전포고했잖아. 뭘 걸래? 못 걸어. 지가 막 폭로해놓고 그럼 걸어야 될 거 아니야. 나는 의원직 건다. 이렇게 걸어야 될 거 아니야. 자신이 없으니까 괜히 딴소리만 하고 못 걸어요. 그런데 걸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민주당 괴멸되는데 완전히 괴멸로 날려버릴. 그러면 혹시나 그 카드까지는 안 만지겠지. 나는 그 카드 만지길 진짜 학수고대하는데요. 저는 나라고 해서 죄송합니다. 저는요. 무슨 카드인지 아시죠? 예상하셨습니까? 부정선거. 부정선거. 그러면 진짜 괴멸로 가는 건데 이재명이 문재인 비리 다 나왔지만 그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배지들을 싹 다 날리는 거. 이야, 그걸 혹시 가지고 있나? 그걸 냄새 맡은 이해찬이가, 이해찬은 부정선거에 관련돼 있을 것 같다고 우리가 예측했잖아요. 왜냐하면 또 말씀드리지만 180석 압승 출구조사가 쫙 나오는데 표정이 완전 똥 씹은 표정이었잖아요. 그거를 눈치를 챘나? 그걸 어디서 눈치챘을까? 민주연구원을 압수수색하는 거. 김용희 건 때문에 민주연구원을 쳐들어간 건데 김용희는 거기 발령받은 지 열흘밖에 안 된다는 거 아니에요. 민주연구원 부원장으로. 그럼 그 열흘 사이에 무슨 대장동 관련 무슨 돈 먹고 이런 증거를 거기다 놔뒀겠습니까? 말도 안 되지. 뭐 10개월이라도 거기 일했으면 뭐가 좀 있다고 그래. 그러면 왜 거길 쳐들어갔을까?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쇼하려고 검찰이? 저는 조심스럽게 희망 섞인 예측입니다. 희망이 간절하니까. 민주연구원이 어딥니까? 양정철이가 민주연구원장으로 있으면서 부정선거 사이로 저질렀다고 우리 강력하게 의심하고 있잖아요. 그러면 민주연구원의 컴퓨터를 걷어오면 지운 포렌식까지 다 나온다는 거 아니에요? 그러면 거기서 부정선거에 작업을 했던 흔적을 이거 잡으려고, 그 대신 부정선거 잡으러 간다 그러면 뭐 후폭풍이 난리가 나니까 김용희 거, 그건 지금 나왔으니까 김용희 거 쳐들어간다. 압수수색 영장 그렇게 받고 김용희 거. 근데 거기 열흘밖에 근무 안 했는데 출근은 두세 번밖에 안 했대요. 출근은. 발령난 지 열흘, 출근은 두세 번밖에 안 했는데 거기 뭐가 있겠어요? 에이, 아무것도 없지. 근데 왜 거길 쳐들어갔을까? 저는 이게 민주당 괴멸 작전하고 맞아 떨어지지 않나. 이해찬이가 그걸 알고선 이 원로들하고 이재명이하고 회의하면서 간담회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야, 이 집권 초기에 이거 민주당 괴멸시키는 거 아니냐, 이런 위기의식을 갖고 이게 발설을 하네. 이걸 대변인이 얘기한 거예요. 거기서 그달 간담회에서 이런 얘기들이 나왔다고, 상임 고문들이 이런 얘기를 했다고 안호영 민주당 수석 대변인이 이거 간담회 마친 뒤 기자들한테 얘기한 거예요. 상임 고문들이 그런 얘기를 했다. 그림을 그리시나? 이재명 무슨 저 대장동 무슨 그다음에 무슨 공직선거법 위반 이걸로 잡아넣고 그래봐야 저것들 꿈쩍 안 할 거고, 문재인 무슨 여러 가지 탈원전 그다음에 여적죄 무슨 자료 삭제한 거 이거 넣어봐야 저것들 오히려 순교자 코스프레 해가지고 무슨 뭐 옥중투쟁 뭐 이런 식으로 갈 것 같으니까 이참에 그냥 싹 괴멸! 그리고 정치판 새로. 하, 멋지네. 제가 희망 섞인 추측을 하는 겁니다. 희망이에요, 희망. 근데 이봉규의 희망이 윤석열 대통령은 다 가지고 계신가? 동훈아, 알지? 아유, 형님. 말씀 안 하셔도 눈빛으로 벌써 알아챘어요. 아유, 저도 그렇게 행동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거지? 그거. 얘기하면 또 골치 아파지니까 그냥 계세요. 예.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. 아니, 그래서 자신만만하게 막 나오나? 희망을 한번 가져봅니다. 아! 그냥 일망타진하세요. 그러면 진짜 일망타진이야. 부정선거 수사만 하면요, 일망타진이야. 일단 금배지들 다 띄어야 될 거 아니야. 금배지 띄면 뭐야? 불체포 특권이고 무슨 뭐 이런 거 없어. 금배지 떨어졌는데. 그 다음에 하나씩 다 잡아넣는 거지. 연루된 것들. 절반은 잡아넣는 거야. 절반은 그냥 아주 싸그리 다. 민주당의 한 절반. 아, 이재명의 연결듯이 고구마 줄기로 연결되는데 뭐 정치자금이 됐든 뭐든, 이것도 문재인의 뭐 탈원전이 됐든 송철호 사건에도 연결, 코골면 코골이 귀에 다 연결됐겠지. 그럼 민주당의 한 절반 쫙 감옥 보내고, 그리고 당 와해시키고, 그럼 거기서 또 뭐 그나마 합리적인 사람들 또 당 이름 바꿔서 나오겠지. 아, 그거까지 오케이, it's okay. 그건 좋아. 나 아주 싹 보낸다. 희망 섞인 예측을 해봤습니다. 그걸 건드려야 돼. 그래서 민주연구원 들어간 거죠. 야, 나 이게 이봉규 너무 앞서가나? 야, 봉규야, 너 그거 이걸 천기누설을 하면 안 되지, 네가. 제가 그냥 희망 섞인 예측입니다. 천기누설이 아니라. 야, 해찬이 형 참, 이거 희상이 형, 아이, 이제 그만합시다 이제.